지가 뭔데 우리를 조종하려 그래? 우리 가스라이팅 당한 거예요?
어, 우리한테 협박했잖아, 그때. 우리 구독자 구십 명인데 자꾸 어, 짧게 안 끝나면은 자기 팔십구, 자기가 구독 취소해서 팔십구 명 만든다고.
맞아. 이 자식이.
흥! 어, 가스라이팅이었어.
그때 당하고 있는 우린 뭐예요?
별로 신경 안 써갔는데.
그렇죠? 그냥 시킨 대로.
뭐 깃털, 깃털 같은 조회수? 흥!
깃털, 깃털이?
이렇게 물 먹은 깃털 한번 불, 아이, 진짜.
깃털? 물 먹여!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여러분 오랜만에 찾아뵙겠습니다.
어, 오랜만이에요. Nice to meet you.
백순이님도 잘 계셨어요?
몰라요. 그냥 있었어요. 대충 있었죠. 뭐. 전 항상 대충 있...
추석 잘 보내셨어요?
어, 그럼요. 추석 때 잠만 너무 자가지고요. 너무 졸리기도 하고 막 그래요.
역시 미혼이라 뭐 전부치거나 이런 건 안 하시나 봐요.
<laughs> 그대도 마찬가지 아닌가요? <laughs> 미혼 둘이 하는 세계 최초 방송.
와우.
음,
국내 최초, 세계 최초.
세계 최초.
아무도 시도하지 않을 방송.
아는 방송.
않고 않을, 않을 걸, 않을 걸?
아는, 안, 안네 프랑크의 일기 같은 방송.
평화방송 보고 있나? 평화방송 듣고 있나?
평화방송. 우리 빨리 섭외하는 게 좋을걸?
조회수 높아지면, 몸값 높아지면 힘들 것이다.
우리 개신교로 가. 아, 그건 아니죠. 그건 아니죠.
죄송해요.
다시 돌아온 불가마수다방 시즌 쓰리.
아참, 우리 백순이님, 우리 오프닝 길게 못해요.
네? 아, 맞다. 우리
어, 우리 제 민원 들어왔어요.
민원 들어왔죠. 맞아요.
구독자님이 저희한테 팔 분에 끊으래요.
응.
너무 길대요. 지루하고 재미없대요.
지가 지루한 거 생각도 안 하고요.
그 바람 휘자께서 구독자.
얼마나 지루하게 얘기하는지.
네, 아무튼 그래서 저, 저희가 다른 걸 줄일 순 없고 그냥 우리 주둥이나 줄이려고요.
음, 참. 알겠습니다. 없죠, 없죠. 아, 주둥이 줄어지지가 않네요. 자꾸 추임새가 들어가니까요. 흥, 흥, 흥치 피부.
책 뭐 스킵해서 들으시면 되잖아요.
그렇죠. 스킵해요, 그냥.
맞아요. 왜 우리가 줄여?
스키나 타고요. 맞아요.
몸무게도 안 주는 판에.
몸무게는 더 늘죠.
아무튼 여러분 오랜만에 만나게 되어 너무너무 반갑고 네,
아무튼 반갑습니다. 보고 싶었어요. 비록 볼 수는 없는 사람들이지만요. 음, 듣고 싶었어요.
맞아요.
그럼
우리가 우리 목소리를.
우리가 우리 목소리를 <laughs> 우리가 우리 목소리 왜 듣는 거예요, 자꾸?
<laughs> 그동안 우리 너무 바빴죠.
그럼요, 그럼요. 일단 우리 뭐 했었죠?
우리가 행사가 되게 많았었어요.
네? 없지 않았나요?
뭐 <laughs> 나름 묵상회도 했고, 그리고 그리고 아니요, 저희 센터가 뭐 녹음실도 없고.
좀 죄송한데요. 잠깐만. 그거 되게 오래전 얘기 아니에요? 지금 우리 게을러서 그런 거잖아요. 네, 센터가 뭐예요? 녹음실 있잖아요. 만들어 주셨잖아요.
그래요. 결론은 우리가 게을렀어요.
예. 그럼요. 이제 앞으로, 그리고 참 휘세님이 저희한테 또 조언을 해주셨는데요.
아무튼 또요?
제발 이제는 좋아. 십 분 안에 하겠다라고 했더니 이제는 정기적으로 업로드가 중요하다. 또 이런 저기 아유 아주 그냥 바람 음, 나오라고 일로 나오라고.
그러실 거라면 뭐 아니 나오는 건 나오는 거지만 뭐라도 갖고 오라고.
뭐라도 내놔.
어 뭐라도 뭐 피피엘이라도 뭐 뭐라도 조공이라도 바치시라고. 어 우리 열려 있다고.
그러니까요. 열려 있다고.
알겠습니까, 이성희 팀장님?
이성이 월요일에 점심 먹어.
이 집 며느리 정말 좋겠네.
음, 너 정말 대단하다.
<laughs> 글쎄, 나보고 꼭 골라달래서.
뭐?
세련된 성물들이 가득한 곳, 새얼센터 성물 코너.
문의는 바르나바 사무장 공사이 팔이사 육칠칠일.
여섯 시 내성경. 이 이야기는 추석날 벌어진 한 아버지와 두 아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소문이 시작된 곳은 이사악 토스트 사거리 옆 야채곱창집, 줄여 야곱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비밀 만남을 제안해온 남자, 그와의 만남은 조심스러웠습니다. 그에겐 꼭 풀어야 할 숙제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날은 진짜 정신이 혼미했어요. 고된 노동으로 배가 너무 고팠거든요, 꼬르륵. 그런데, 그런데 동생이 저 멀리서 아니 불콩죽을 쓰고 있더라고요. 죽을 만들고 있네? 그래서 동생한테 가서 한 그릇 줘! 이렇게 말을 했죠.
그러더니 동생이 이상한 걸 요구하더랍니다.
아, 장자권을 달라 그러더라고요. 장자권. 아, 그래야지 그거 주면 지가 죽을, 어? 맛있는 죽 주겠다고. 아, 그때 정말 배가 고파서 미칠, 미칠 지경이었어요. 위가 쓰리고 막 꼬르륵 꼬르륵 배고 뭐. 아, 장자권이고 뭐 장, 장작이고 나발이고 가네. 아, 동생이, 어, 달라는 것은 제가 지금 다 줄 수 있는 심정이어서 왜? 너무 배고프니까. 죽만 먹을 수만 있다면 그 죽, 어, 본죽, 아니 그 죽만 먹을 수 있다면.
그렇게 형은 죽 한 그릇에 장자권을 동생에게 내주었답니다. 그 후로 형에겐 이상한 일들이 벌어졌다는데요.
아니, 아버지가, 아, 저 예쁘, 아, 좀 멋있게 생겼, 예쁜 거 아니, 멋있게 생겼거든요. 저를 참 예뻐하셨어요. 아니, 그래가지고 제가 좀 맏아들이기도 하고요. 제가 보다시피 되게 털털하게, 털도 되게 많이, 이거 봐, 털 되게 많지, 털. 이렇게, 이렇게 한쪽으로 일러, 어, 막, 어, 금빛 털 막, 아, 장난 아니에요, 장난. 아, 뭐 제가 좀 남자답게 생겼다잖아요. 아, 기집애같이 소심한 제, 제 동생 야곱, 야채곱창 야곱보다는 저를 훨씬 아끼셨어요. 근데 아버지가 늙어가시면서, 아, 점점 눈이 어두워 노안이 와가지고, 그리고 기력도 많이 쇠해지셔가지고요.
그러던 어느 날 기력이 쇠해지신 아버지는 맏아들에게 뜻밖의 이야기를 하더랍니다.
제가 음식을, 아니, 아빠한테 갖다 드렸다는 거예요. 나 그런 적이 없는데? 나는 그때 아버지 드릴 짐승을 잡고 있었는데?
그럼 아버지에게 음식을 가져다 주신 분은 본인이 아니신 건가요?
아니요, 아니라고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저 누구 짐작 가는 사람은 있으세요?
아, 한 명 있긴 한데 야채곱창 야곱 동생인 것 같아요.
동생이요? 동생이 왜 그런 짓을 했을까요?
아, 나 진짜 이 자식 이거. 아.
남자의 깊은 한숨이 이어집니다.
남자 같아졌어요.
우린 동생을 만나봐야겠습니다. 저, 저, 안녕하세요. 불가마수다방 피디 순덕이라고 합니다.
아, 도대체 뭡니까?
저 에사우 형님 동생분 되시죠?
그거 맞는데요?
저 아버님을 속여서 형의 축복을 가로챘다는 게 사실입니까?
아, 나 진짜 형이 그래요? 아, 저, 저 죄송한데 잠깐 조용한 데로 좀 갈까요?
동생은 제작진을 조용한 곳으로 안내했습니다.
안돼, 안돼, 안돼.
동생은 무척 담담한 표정으로 저희 제작진의 인터뷰를 수락했는데요. 저 우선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 아버지를 속여서 형의 축복을 가로챘다는 것은 사실입니까?
아, 예.
왜 그러셨어요?
아니, 형이 그 장자권인지 장작인지 뭔지 그 저한테 넘겼어요. 아니, 그러면은 당연히 넘겼으니까 제가 축복을 받아야 하는 거 그 맞는 거 아니에요? 생각을 해보시라고. Thinking, think 해보라고.
어, 그런데 지금 보니 외형이 형님이랑 많이 다르신데요. 어떻게 아버님을 속이신 건가요?
그러니까 그 짐승 그 옷이랑 이렇게 털이 있어봤어 더워 죽겠네. 그거 뒤집어 쓰고 아버지에게 갔죠. 아이, 그 아빠 눈이 어두우셔가지고 아이, 그 털 보고서는 형인 줄 알더라니까요.
그렇다면 야곱 씨, 앞으로 어떻게 하실 생각이신가요?
물론 에사오 형한테는 미안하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어쩌겠어요. 에휴.
불콩죽 한 그릇으로 시작된 야채곱창, 즉 야곱의 난, 과연 이들의 해묵은 오해는 풀릴 수 있을까요?
글쎄요.
여섯 시 내성경, 마치 궁금한 이야기 Y를 듣는 것 같았어요.
음. 어, 와이 그 남의 프로그램, 아, 괜찮죠. 우리가 뭐 돈벌이 하려는 건 아니니까요.
뭐 이걸로 수익이 창출되는 건 아니잖아요?
창출된 아니죠. 아, 궁금한 이야기 Y보다 좀 더 스펙타클하고 스릴 넘치고 야채 곱창이 어떻게 야곱이라니 원.
네, 네. 야채곱창집, 이 두 형, 이 두 형제들의 난은 언제 끝날까요?
어우. 아무래도 구약이니까 창세기 끝나고 나서 이제 이사악, 이사악이니까 장자권은 장작을 패고 싶네요.
우선은 장자권을 넘기고 축복까지는 야곱이가 가져갔는데,
야곱이 가져갔는데 에사오가 이제 저러해가지고 이제 왜 아,
오, 이제, 어, 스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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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포. 이건 대하 드라마 야채곱창집의 난, 줄여서 야곱의 난.
대야 드라마. 응. 세수대야 그 대야 아니죠.
네, 여섯 시 내성경, 이렇게 초등학생도 알, 알 법한 <laughs> 성경 내용을 가지고 너무나 쉬운 얘기를 가지고 어, 어, 지들끼리 뭐 궁금한 이야기 Y 갔다가 뉴스데스크 갔다가 뭐 꼬꼬무 갔다가 다 갖다 붙입니다.
네, 오늘 마무리를. 그쵸. 너무나 쉬운 얘기를 갖고 궁금한 이야기 Y에 갖다 붙이면 뭐 그게 맞아요. 하지만 저희는 믿습니다. 하나를 다 갖다 붙입니다.
모레, 그럼요.
미랄이 돼요. 응.
모레도 되겠지 싶어서 성경을 여러분과 더 가까이 가까이 초등학생도 할 법한 내용으로 더 가까이 더 가까이 갈 수 있게 갈 수 있게끔.
되겠지, 되겠지 싶어서 가까이. 그렇죠. 그렇습니다. 이사악 토스트 옆에 있는 이사악.
아, 이, 아니죠.
이사 이스트 사거리 야채곱창집의 아들 야곱.
이사악 토스트 사거리에 있는 야채곱창. 야곱.
야채곱창 줄임말 야곱.
음. 야곱의 난 야곱과 에사우의 오해가 언제 풀릴지 기대하며
네. 언제 풀릴지. 언젠간 풀리는 것 같긴 한던데 성경책에 보니까 다음 여섯 시네 다음 시간에 네, 주시 알겠습니다.
어, 여섯 시 내성경 다음 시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불가마수다방 수천만 가톨릭 신자들이 듣는 그날까지 불가마수다방은 계속됩니다.
응. 는 그날까지. 나 쭉 쭉쭉 쭉쭉.
쭉!